구독자 1000명 찍어서 영상 제작하게 됐습니다. 정말 좋은데 구독자 증가수 곱하기 100개 채집 공략 걸어둔 게 있어서 늘지마. 아니야, 늘어. 아니야, 늘지마. 제발. 하여튼 또 좋으면서도 망했다 생각 드네요. 채집 벌써 11,000개 캐야 되는데 이 정도로 올 줄 몰랐는데 하지만 기분은 정말 좋네요. 저는 1000만 개여도 캐겠습니다. 네. 본론으로 가서 마비노기 모바일 시작하자마자 정말 저는 즐겁게 게임하고 있다고, 재미있다고 말하고 꾸준히 게임 즐기면서 좋은 정보 찾고 있었는데 영상 하나로 구독자 100분이 증가하는 걸 보고 마비노기 모바일에 뼈 묻겠다고 다짐하려고 합니다. 정말 좋으신 분들 많은 게임, 힐링 게임, 편하게 게임할 수 있도록 1부터 10까지가 아닌 1부터 1.1, 1.2 세세하게 놓치지 않고 처음부터 키우는 과정에 어떻게 키워하는지, 내가 다시 키우면 어떻게 키울 것인가 생각하면서 초보자의 최고의 가이드 제가 한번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하고 100분 넘게 증가해서 정말 행복하네요. 다시 한번 구독자 1000명 찍게 돼서 행복하고 감사하고 제가 받은 사랑 다시 돌려드리는 유튜버 영정러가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 1부터 만렙까지 최고의 효율은 어떻게 하는가 설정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빠른 시일 내에 정확히 내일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